바로 발표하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박재용이고요. 오늘 원래 예전에 생각했던 나주말 주제가 있었는데 그게 생각보다 그 주제를 준비하는 데 오래 걸려서 오늘은 그냥 환경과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번 주제를 가져오게 되었고요. 저희가 저번에 학교에서 해커톤 대회 행사를 한 적이 있죠.
네.
그때 혹시 주제가 뭐였는지 기억나시나요?
환경을 위한 AI.
네. 환경과 관련된 인공지능을 주제로 이제 해커톤 행사가 진행됐었는데 저는 그때 이제 <clears throat> 그 다양한 주제를 찾아보면서 이제 뭔가 환경에 관한 많은 내용들을 찾아봤는데 그중에 관련된 내용 하나를 전하고 싶어서 이번 주제를 뽑게 되었고요. 여기 앞에 보이는 지금 일회용 비닐봉지와 에코백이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이 둘 중 하나를 쓰신다고 하시면 어느 것을 과연 쓰실 건가요?
에코백이요.
비닐봉지.
여기 그리고 일회용 플라스틱 컵이랑 그 다음에 텀블러가 있는데 이 중에는 어떤 것을 선택하실 건가요?
텀블러요.
아마 직접 조사를 해봐야 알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에코백과 텀블러를 많이 사용하실 겁니다.
일회용 컵.
왜냐하면 이것들은 보기에 많이 예쁘기도 하고 그 다음에 환경을 많이 지킨다고 알려져 있으니까요. 그런데 과연 이 에코백과 텀블러가 진짜로 환경을 보호하는 것일까요?
오, 역시 내 선택 옳았군.
실제로 2019년부터 현재까지 다양하게 기사가 나온 것을 살펴보면 어떤 이런 텀블러나 에코백에 관한 이런 환경 문제를 지적하는 이런 기사가 많이 나왔는데요. 이게 실제로 이게 어떻게 되는 것이냐면 예를 들어 에코백과 텀블러가 실제로 오래 사용할 수 있고 계속 재사용할 수 있는 것은 맞지만 그에 비해서 이런 일회용 플라스틱 컵이나 일회용 비닐봉지에 비해서 맨 처음 제조 과정에서 많은 환경 문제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덴마크 정부 연구진이 조사한 보고서인데 강훈 씨 혹시 이거 해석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이게 덴마크 정부에서 2018년에 이제 환경과 관련해서 조사한 보고서인데 여기 이 내용을 보시면 이게 지금 에코백과 관련된 내용인데 이런 철이나 면으로 만들어진 에코백이 실제로 환경에서 제대로 쓰기 위해서는 7,100번 또는 2만 번 동안 계속 재사용을 해야지 환경을 보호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텀블러도 이제 비슷한 상황으로 기사를 찾아보면 이제 적게는 15번에서 40번 정도 사용하고 그 다음에 스테인리스 텀블러 같은 경우에는 한 1000번 이상 사용해야지 실제로 환경을 보호할 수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나에 관한 방법을 찾아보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 LCA라는 개념에 대해서 새롭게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이제 전 과정 평가라고 불리면서 어떤 한 제품이나 시스템에 관해서 어떤 전체의 그런 평가를 고려하는 방법인데, 이게 실제로 환경부에서 많이 쓰여가지고 이 내용을 관련해서 찾아봤는데, 실제로 이 LCA는 환경 분야에서 크게 6단계로 나뉘어집니다. 그래서 원료 수급, 제조, 포장, 운송, 사용, 폐기 이렇게 6단계로 나눠지고요. 실제로 이 6단계에서 모두 환경 문제가 일어나는데, 원료 수급을 보시면 어떤 나무를 베거나 많은 물이 사용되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제조 단계에서는 수많은 공정들이 들어가면서 환경에 피해를 주고, 그 다음에 포장 단계에서는 여러 비닐이나 플라스틱, 박스 등이 사용되는데 이것들도 마찬가지로 하나의 제조품과 똑같고, 그 다음에 운송은 이런 제품들을 이제 어떤 배나 비행기로 이동하면서 환경 오염이 발생하고, 우리가 사용 단계에서나 아니면 폐기 단계에서도 저희가 물건을 사용할 때 다양한 환경 파괴가 일어나게 됩니다. 저희가 그러면은 이거를 알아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실 저희가 이제 이런 사용이나 폐기 단계는 저희가 이미 알고 있다고 쳐도 이런 원료 수급이나 제조, 포장, 운송과 같은 단계는 약간 좀 뭔가 기업 단위에서 많이 하는 것들이고, 실제로 저희가 이거를 직접 알아보거나 저희가 이것을 해결하기가 쉽지 않기도 한데요. 그럼에도 제가 이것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가 네. 저희가 방금 이 LCA 6단계에서 저희가 만약 뭐 샴푸나 아니면 뭐 세제통 같은 그런 생활용품이나 아니면 그런 이런 수비제들을 사용할 때 이 6단계 중에서 가장 많은 환경 파괴가 일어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제조.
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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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
예. 이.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정답은 바로 사용 단계입니다.
헐.
저희가 실제로 한국 P&G에서 이제 뭐지? 2023 한국 P&G 환경 지속 가능성 기자 간담회에서 발표한 내용이 있는데, 그 내용에 따르면 무려 전체의 83.3%가 사용 단계에서 환경 파괴가 일어난다고 합니다. 이처럼 저희가 막 아까 뭐 여러 많이 얘기를 하셨는데 뭐 제조를 하거나 아니면 폐기를 하거나 그럴 때 어떤 뭐지? 플라스틱 통들이나 그런 게 환경 파괴에 많이 영향을 줄 것 같은데, 실제로는 저희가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을 때 가장 많은 환경 파괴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실제로 예를 들어 보면 저희가 식탁 세제를 사용할 때 이제 세탁기를 돌리겠죠. 그러면 이제 그게 보통 어떻게 그 맨 처음에 조건이 맞춰져 있는지 아시나요? 그게 막 물 온도나 아니면 헹굼 횟수 같은 거를 보면 물 온도도 아마 한 40도나 60도 정도가 보통이고, 그다음 식탁 헹굼 횟수도 막 3번 정도 아마 되실 텐데, 그런 과정에서 이제 물을 데우거나 아니면은 물을 반복해서 이런 헹구는 과정을 거칠 때 많은 물이 사용되고 많은 전기가 사용되면서 그때 가장 많은 환경 파괴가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뭐지? 그래서 제가 아까 맨 처음에 있던 제목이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자였는데요. 이게 이거를 이제 환경이랑 다시 엮어서 생각해보면 저희가 맨 처음에 환경을 지키기 위해서 어떤 폐기 단계에서 많이 생각을 해가지고 폐기 단계의 어떤 그런 분리수거나 아니면은 뭐지 업사이클링 같은 그런 폐기 단계에서의 어떤 그런 활동들을 많이 이야기하고 그런 걸 많이 했었는데 실제로 살펴보니까 이제 이것처럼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런 환경 단계에서 어떤 한 부분만 보기보다 이런 전체의 과정을 봐야 한다는 것이고, 이것은 저희가 앞으로 살아갈 때도 똑같이 적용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지? 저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순간을 하나의 나무 한 그루로 본다면, 한 그루로 보고 저희 전체 인생을 전체 숲으로 보면 제가 현재 있는 이 시점은 나무 한 그루 정도밖에 되지 않겠죠. 근데 이제 그리고 이제 이 과정은 계속 쌓여서 결국 마지막에 하나의 숲이 만들어질 텐데, 이게 이제 만약에 자기가 지금 있는 이 순간이 뭔가
야, 춤춰라. 춤춰라.
자기가 지금 자기가 있는 지금 나무 한 그루가 현재 힘들다고 해가지고 그것이 전체 삶에 힘든 것이 아니고, 실제로 맨 마지막에 숲으로 가서 전체 나무를 돌이켜보면 지금 있는 나무 한 그루가 그렇게 굳이 힘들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뭔가를 하실 때 지금 나무 한 그루를 심는다고 너무 힘들다고 하는데 그게 뭐지? 앞으로 이제 나중에 이게 앞으로 숲에 가서는 그 나무가 어떻게 자랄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이제 앞으로 이런 환경도 많이 생각해 주시고, 그리고 앞으로도 살 때 어떤 이런 나무 한 그루보다는 숲 전체를 바라보면서 살면 좋겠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번 나주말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